안녕하세요. 선치과병원 치과보존과 최수진 과장입니다. 여러 가지 원인으로 치수에 염증이 생긴 경우 많이들 알고 계신 것처럼 근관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모든 근관치료가 성공하는 것은 아니고 실패한 경우 발치를 고려하게 되는데, 경우에 따라서는 치근단 수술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. 치근단 절제술은 재근관치료를 진행했음에도 치유가 진행되지 않는 경우 치아의 위치, 형태, 해부학적 여러 사항들을 고려하여 시행할 수 있습니다. 치아 뿌리 끝에 있는 치조골 주위 염증 조직을 치아 뿌리 일부와 제거하는 방법으로 자연 치아를 그대로 보존하면서도 염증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여러 가지 해부학적 제약으로 치근단 절제술이 어려운 경우에는 치아 재식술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. 치아를 발치해서 구강외에서 근관치료를 한 후 원래 있던 자리에 다시 심어 고정시키는 방법입니다. 자연 치아는 치주의 인대라는 고유의 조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음식을 씹을 때 음식의 맛과 촉감을 더 크게 느끼게 해주며 충격도 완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. 그리고 잇몸병의 진행도 인공치아에 비해 느리고 치료 시 그 반응과 예후가 좋습니다. 평소 구강위생에 관심을 가지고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므로 소중한 자연치아를 최대한 유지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.